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린아이들과 선생들입니다. 이 제목은 정반대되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어린아이들 대 선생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화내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것도 굉장히 화내세요. 근데 그 해석을 심히 기뻐하지 아니하사라고 써놨어요. 그게 주님께서 정말 열받으신 게 나와요. 그걸 displeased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화가 나셨어요. 어떤 장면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어린아이들을 그분께 데려와, 예수님께 어린아이들을 데려와 그분께서 그들을 쓰다듬어 주시게 하매 그분의 제자들이 그들을 데려온 자들을 꾸짖거늘. 어린 아이들의 부모가 애들을 예수님 앞에 데리고 온 건데 여기서는 영 차일드라고 나와 있는데 다른 곳에서는 infant, 유아들, 이제 갓난쟁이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young children 그러면 이제 infant 또는 어린아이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아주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어린아이를 예뻐해 오셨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스럼 없이 부모들이 아기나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던 겁니다. 근데 제자들이 그들을, 그 부모들을 꾸짖어요. 여기가 무슨 어느 자리라고 하면서 꾸짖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하는 것을 보시고 심히 기뻐하지 아니하사, displeased가 나옵니다. 심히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그들을 막지 말라. 하나님의 왕국은 그런 자들의 것이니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왕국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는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며 팔로 그들을 안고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에게 안수하시며 그들을 축복하시니라. 어린아이들을 왜 이렇게 좋아하셨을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어린아이들아, 내가 아직 잠시 동안은, 이 어린아이들을 누구를 부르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little children이라고 나오거든요. 이 어린아이들을 제자들이에요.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할 때 그때 다 가룟 유다 빼고 예수님께 집중해가지고 어린아이들처럼 이렇게 듣고 있었거든요. 이미 그것, 그것은 주님의 이 하나님의 왕국은 누구의 것이다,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듣고 제자들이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 다음부터 어린아이들을 금하지 않았고 자기들도 어린아이 같이 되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하고 그렇게 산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나이 많은 제자들한테도 어린아이들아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최고의 칭찬은 무엇이냐? 어린아이들아예요. 왜냐하면 하늘에서 제일 큰 자예요. 어린아이들아. 놀라셨죠? 이게 제자들을 가리키는지. 어린아이들아, 내가 아직 잠시 동안은 너희와 함께 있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터이나 내가 유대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한 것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그렇게 말하노라. 지금은 못 온다. 내가 새 명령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어린아이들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어린 아이들은 그 서로 사랑하라 이런 얘기를 듣고서 아, 사랑해야지 그러면서 너무 걔네들한테는 쉬웠어요. 근데 어, 어른들은 사랑해라 그러면 저놈이 나한테 돈 빌린 게 있는데 내가 저놈을 어떻게, 뭐 이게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킨 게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그런 거 안 따지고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러면 용서해주고 이게 쉬워지잖아요. 맞습니까 여러분? 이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거. 우리 어렸을 때 막 싸우다가도 금방 웃으면서 화해하고 제일 친한 친구 사이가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린아이들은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여러분 사랑하는 걸 뭘, 뭘로 배웠습니까? 남을 돌보는 거, 섬기는 거, 보살펴주는 거, 뭐 이렇게 배웠죠. 그러면 그걸 딱 두 글자로 뭐라고 할 수 있는 줄 아세요? 그걸 사랑이라고 했죠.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남을 섬기고 돌보고 도와주고 이런 거는 내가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 섬기는 게 뭐예요? 순종이에요. 순종. 어린아이들은 자기가 높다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위치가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얘기하면 순종해요.
예수님 말씀하시면 순종해요. 맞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에게만 순종하지 말고 만나는 사람들 다 그 사람들을 높이 여기고 그 사람들을 섬겨라 그러면 어린아이들은 그 사람들한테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요. 근데 나이 좀 먹으면 그런 걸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순종이라는 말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말이 들어있다. 어린 아이들이 왜 칭찬을 받았냐? 순종을 잘해서다. 섬기기를 잘해서다. 좀 어린아이들이 뭘 섬겨요? 뭐 이렇게 하기 좀 어렵잖아요. 어린아이들이 뭘 섬겨요? 순종하는 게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네, 제가 할게요. 이렇게. 뭐뭐 해라. 그럼 제가 할게요. 여러분, 그러나 지금은 어린아이가 실종된 시대를 살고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부모를 순종, 부모를 섬기지 않고 부모가 어린아이들을 섬깁니다. 부모가 어린아이들한테 순종합니다. 세상이 거꾸로 돼 가지고 이 세상이 무너지고 있어요. 어른 같은 부모가 없는 거. 또 어린아이들은 그 교만이 하늘 찔러서 자기네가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다 가지고 있다고 거드름을 피고 교만을 부리고 있어요. 오히려 부모가 자녀들 비율을 맞추고 있어요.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어린아이가 맞습니까? 그런 어린아이는 주님께서 그런 어린아이 같은 사람은 하늘의 왕국에 하나님의 왕국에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나이가 많아도 어린아이가 되십시오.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그리고 주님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어린아이가 되세요. 그게 최고의 칭찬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아 그랬다면 예수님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왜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뭡니까? 예수님을 정확하게 닮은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믿음 또한도 순전한 믿음, 선한 양심, 어린아이와 같은 순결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맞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선생질하는 사람들. 맨 가르치려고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좋아요? 행동으로 보여주질 않아요. 이론적으로만 빠삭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해도, 막 논리적으로 설교를 해도 그게 감성 터치가 안 되면 사람이 안 바뀌는 거 아세요? 감성 터치란 여기는 감정 있죠? 이런 것들을 건드려야지 사람이 행동이 바뀌어요. 영적인 걸 터치해야지 바뀌는 건 영구적인 것이고요. 근데 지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아무리 얘기해봐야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선생은 사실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의 감성, 우리의 영성을 터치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 말씀 안에 있는 생명 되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터칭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감동받아요. 그때 우리의 생활 방식이 바뀌어요. 전환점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여기서 어떤 뭐 교회에서 신학교에서 뭐 어떤 교회에서 대단한 논리적인 지식을 가지고 깜짝 놀랄 거 가지고 아무리 얘기해봐야 예배 끝나고 와 엄청난 지식을 얻었어 하고 가봤자 바뀌는 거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내가 논리적으로 알면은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사람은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감성적인 존재고 어떤 물건들을 살 때도 아 이걸 사야지 했다, 했다가 거기 가면 즉시 마음이 바뀌어서 충동 구매를 하게 되는 게 사람인 것입니다. 감정에 의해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주님의 영성이 여러분들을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오게 해주신 겁니다. 아멘. 자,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이에요. 말씀을 선포하라. 때에 맞든지 맞지 아니하든지 긴급히 하라. 모든 오래 참음과 교리로 책망하고 꾸짖고 권면하라. 말씀을 선포하면 그 안에 있는 생명 되신 성령님께서 나아가서 우리의 영을 터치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얘기가 아니라 성령님이 나가시면은 그 사람 안에서 그 사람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되게 중요해요. 이걸 성령님한테 배우지 않고 자기가 공부해가지고 논리정연하게 한 것들은 효과적이지 못해요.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들을 전하는 영을 통하는 그러한 사역자여야만 그 사람들, 성도들을 바꿀 수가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이에요. 때가 이르, 때가 이르리니 그들이 건전한 교리를 견디지 못하며 귀가 가려워 자기 욕심대로 자기를 위해 선생들을 쌓아두는 때가 이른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선생들이 하고 있는 일이 뭐냐? 또 진리로부터 귀를 돌이켜 꾸며낸 이야기들로 돌아서게끔 해요. 주님의 말씀을 자기 논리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오답이 나오는 거고 오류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성령님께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들이 계속 싸우면요, 사실 저도 뭐 유튜브를 보지만 몇 장 몇 절 우리가 오해하고 있었다, 막 이렇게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그거 굉장히 interesting한 것들이 많아요. 괜찮아요. 근데 그 저는 이 깊이가 중요하지 그걸 전혀 다른 거에서 여기저기서 모아가지고 하는 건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자랑이 되는 거거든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이 되고 성경으로 이해가 될 수 있게끔 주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거 아시죠, 여러분? 그게 우리를 주님 앞에서 선한 사람으로, 완전한 사람으로 철저히 갖추어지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지, 만약에 그런 논리적인 것들로 우리 안을 채운다면 우리는 악한 사람으로 빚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물질이 들어와서 나 자신을 높이는 교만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저는 성경에서 선생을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구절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니고데모 아시죠? 그 사람을 선생님이라고 하면서 책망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니고데모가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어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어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근데 이 선생이 teacher라고 안 나와요. 마스터라고 나와요. 선생보다 한 등급 위에 있는 master degree 아시죠 여러분? 석사, 박사, 그 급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이스라엘의 마스터면서 어찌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주님께서 그를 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선생은 어린아이의 정반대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 예 알겠습니다 하는데, 선생들은 그걸 지식으로 취해서 자기 안에서 소화해서 남들한테 지식 자랑을 하는 사람들이 선생입니다. 자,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가면 좀 더 밝히 이 선생에 대한 내용들이, 오해들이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린아이와 선생의 차이에 대해서 좀 더 분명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보십시오. 이제 명령의 목적은, 성경 말씀의 목적은 순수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 이거 하니까 무슨 생각이 드세요? 어린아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순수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 어린아이예요, 여러분. 거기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거기에서 나오는 순종이거늘, 거기에서 나오는 나 자신을 낮추고 남을 세워주는 어린아이의 행동들이거늘. 맞습니까, 여러분? 종의 모습이 섬김이고 사랑이죠? 어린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자기를 높이지 않기 때문에 종의 모습을 갖고 있어요. 종의 마음 주소서, 나의 모든 삶 속에 종의 마음 주옵소서. 이게 어린아이 마음 주소서, 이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어린 마음 달라고. 거기에서 나오는 섬김의 순종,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명령의 목적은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마음과 양심과 믿음에서 나오는 그러한 사랑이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콜론 나왔죠? 어떤 사람들이 이것에서 벗어나 오해를 한 거예요. 벗어나 헛된 말다툼에 빠져서 교리전쟁이 펼쳐져요. 이 교리가 맞다, 저 교리가 맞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경 전체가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근데 뭐가 중요해요? 내가 너희를 어린아이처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어린아이처럼 사랑하거라. 이거거든요. 맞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건데 막 싸워요. 헛된 말다툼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그들은 자기들이 말하는 것이나 주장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들은 맥을 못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장로교, 감로, 감리교, 침례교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섬기라 했잖아요. 여러분 아셨습니까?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말씀. 주님 선생 싫어하세요? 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더 큰 정죄를 받을 줄 너희가 아느니라. 여러분, 이제 이게 받아들여지십니까? Masters, many masters. 참 그런 뭐 신학교 가죠. 가서 master degree 따고 doctor degree 따고 이러잖아요. 그거 되지 말라.
그냥 하나만 잘해서 주님 기쁘시게 한다라는 거, 그게 어떤 건지 아시죠? 성품의 옷을 입는데 맨 마지막에 입는 옷이 사랑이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그런 성품이 변화가 돼서 사랑하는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모습으로 사는 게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임을 여러분들께서 믿고 구체적으로 이젠 선생들의 삶을 청산하고 어린아이들의 삶으로 접어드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저희 마음속에 깊이 넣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만 하고 가르치지 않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과 같이 위선자들이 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까지만 알았는데 이젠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을 결코 높이지 않았었던 선한 양심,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어린아이들과 같은 순수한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너무나 아멘이 되고, 다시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우리 주님 만났을 때 그 첫사랑의 그 기억을 잊지 않고 다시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